우리는 제각각 다른 부모와 환경에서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모습으로 사는 것 같은데 어떻게 거의 비슷한 꿈만을 꾸는 걸까요? 대학을 가야 하고, 아니 요즘은 거의 대학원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으니 학벌은 높아졌는데 과연 더 행복해졌을까요? 값비싼 차를 타야 하고 연봉이 높아야 하고 명품이 필요하고 키는 커야 하고 날씬해야 하고 가슴은 커야 하고 쌍꺼풀이 있어야 하고 코는 높아야 하고 피부는 좋아야 하고 주름은 없어야 하고 스펙과 인맥이 중요하고 유명해야 하고 시간이 나면 해외여행을 가야 하고 아니면 펜션에서 즐겨야 하고. 참 신기하게도 마치 꿈조차도 어떤 공장에서 찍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비슷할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해야 행복한 걸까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누가 증명하며 누가 책임을 질 수 있죠? 도대체 어디에서 이렇게 똑같은 꿈, 똑같은 목표를 세뇌당한 걸까요? 마치 행복이 어떤 틀로 정해진 것처럼 이것을 위해 달려가고 여기서 조금만 비켜가면 우울하고 고통을 받고 자살을 하기도 한다는 것이 참 놀라운 일 아닌가요? 정말 이것이 진짜 삶일까요? 누가 사는 것일까요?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한 삶이라면 그 누군가가 어디에 있나요?
나는 누구를 위해 사는가? 아직도 누군가가 내 뒤를 따라다니면서 채점을 하고 있나요? 도대체 왜? 나는 죄인인가요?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정해진 틀에서 꼼짝도 못하고 서로 경쟁하며 이 좁은 동굴에서 어딘지도 모른 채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걸까요? 아무리 열심히 달려가 봐야 기다리고 있는 건 죽음 아닌가요? 요즘은 깨달음의 열풍까지 더해져서 특별한 체험을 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나누고 있습니다. 빛을 보았다, 신을 만났다. 우리는 뭘 그렇게 비교하고 나누고 분리하고 특별해지려고 할까요? 도저히 나눌 수 없고 어디로도 도망갈 수 없다는 것을 아는 순간 세상의 모든 벽은 무너집니다. 깨달은 사람은 어디에 있고 깨닫지 않은 사람은 어디에 있으며 나는 어디에 있고 너는 또 어디에 있을까요? 나의 행복이 밖에 있다면 나는 영원히 풀려날 수 없는 노예입니다. 내 행복이 아무 조건도 없을 때 그때 비로소 완전한 자유가 아닐까요? 무언가를 이루어야 하고 어딘가에 도달해야 한다면 그것은 가짜입니다. 왜 그럴까요? 인위적으로 만든 것은 언제나 영원하지 않으니까요. 어떻게 진리가 나타났다 사라졌다 이랬다 저랬다 변할 수 있나요? 행복도 마찬가지죠. 당신의 내면에 귀 기울여 보세요. 결코 무너질 수 없는 언제나 있는 영원함이 있습니다. 텅 비어있기에 모든 것을 다 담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 이런저런 이론이나 세상에 매달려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고통, 원망, 아픔, 두려움, 죄책감, 억울함, 수치심, 불안, 또 뭐가 있을까요? 끝이 없죠. 이 모든 것은 내가 붙잡고 있는, 내가 매달려 있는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벗어나려고 애쓸 필요도 없죠. 그렇다는 것을 알면 더 이상 무엇에도 속지 않을 테니까요. 그것이 바로 견성이고 깨달음입니다. 더 이상 보이는 현상에 끌려가지 않게 되니까요. 누군가가 이것이 진리다, 이것이 행복이다 라고 정리해 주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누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진리는 특별한 말로도 형상으로도 어떤 생각으로도 드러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대단한 경전이라도 부처의 말이라고 해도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일 뿐이죠. 그래서 저 또한 이렇게도 말해보고 저렇게도 말해보는 것일 뿐입니다. 어디에서 우리가 문득 깨어날지 모르니까요. 자기가 중생이라는, 내가 하나의 육신이라는 착각의 꿈에서 말입니다. 이 영상으로 누군가가 길고 긴 어둠과 고통의 꿈에서 깨어나기를.